자, 이어서 백분위 설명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보셨지만 성적표에 표준점수랑 같이 나오는 게 백분위죠. 백분위. 백분위는 표준점수랑 같이 나오는데요. 어, 백분위도 이용하는 대학들이 있습니다. 특히 지방권에 있는 의대, 치대, 한의대, 수의대, 약대 이런 쪽, 그리고 교대들, 경인교대 백분위 학교죠. 이런 학교들이 전부 다 백분위를 사용하는데, 백분위는 표준점수랑 같이 나타내는 수-, 수치이지만 의미는 좀 달라요. 표준점수는 어, 물론 그 시험의 난이도도 설명하고 어느 정도의 이제 표준점수를 이용해서, 어, 학생의 위치도 알 수 있게 되는데, 백분위는 그 시험을, 예를 들면 내가 수학을 봤어요. 수학을 확률 통계 응시해서 수학을 봤는데, 올해 수학을 같이 본 사십일만 명이 있다고 쳤을 때 이 사십일만 명의 학생들 중에 내 위치를 나타낼 때 백분위를 쓰는데, 백분위가 예를 들면 내가 구십오가 나왔다 그러면 그 시험을 본 학생 중에 나보다 성적이 낮은 학생이거나 동점까지 계산해서 나보다 낮은 학생이 구십오 퍼센트가 된다. 그러니까 나는 상위 오 퍼센트 이내에 든 학생이죠. 상위 오 퍼센트 정도 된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나타내는 게 백분위입니다. 백분위는 되게 중요한 수치예요. 그래서 자, 본격적으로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험생의 상대적 서열을 나타낸다. 왜냐하면 우리가 원점수라는 게 사라지고 표준점수와 백분위를 나타내는데, 백분위는 사실 소수점을 반올림한 거예요. 이 소수점 반올림이 왜 중요하냐면 동일한 백분위인데도 표준점수가 다를 때가 있어요. 예를 들면 구십사 점 사사와 구십사 점 육육이 있어요. 그럼 구십사 점 사사와 구십사 점 육육은 구십사 점 육육은 구십오가 되는 거고 구십사 점 사사는 구십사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구십사 점 사사의 표준 점수가 백이십이고 구십사 점 육육의 표준 점수가 백이십삼이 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표준 점수는 전체 등수를 백분위 기반해서 나눈 거예요. 그러니까 표준 점수가 백분위보다 조금 더 자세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수치가 이백으로 쪼개져요. 국어 수학은. 근데 백분위는 백으로만 나눠주는 거죠. 자, 그리고 동점자가 많을 때 문제가 생겨요. 백분위를 계산할 때 동점자도 나누기 이를 하는데 사탐, 과탐, 특히 사탐처럼 백분위에서 동점자가 많은 경우, 즉 만점자가 너무 많거나 이렇게 되면은 백분위가 숫자가 소멸돼요. 그 백분위가 소멸된다고 그러는데 그런 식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나보다 표준 점수를 낮게 받은 수험생의 비율을 의미한다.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어요? 아까 내가 수학을 구십오를 맞았다, 백분위가. 그러면 나보다 그 시험에서 시험 못 본 학생이 구십오 퍼센트 정도 된다라는 걸 나타내는 비율을 의미하죠. 자, 그래서 다시 얘기하지만 이, 이 그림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백분위 합으로도 나타내는데, 그런데 백분위를 단순하게 쓰진 않아요. 이 백분위를 이용해서, 어, 과목별 반영 비율이나 이런 것들을 계산해가지고 대학별 환산 점수를 나타낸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하지만 기본은 백분위죠.
백분위는 어떻게 구하나요? 전체 수험생의 수분에 나보다 낮은 점수의 수험생과 플러스 동점자 나누기 이하고 곱하기 백을 한다. 자, 그래서 소수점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하죠. 그래서 구십사 점 사는 구십사, 구십사 점 육은 구십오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백분위는 백 안에 수없이 많은 학생들 나타내요. 그래서 국어나 수학 같은 경우 사십만 명이 넘는 학생들이 있잖아요. 이 학생들 같은 경우 표준 점수는 다를 수 있는데 백분위는 같을 수가 있어요. 이건 꼭 알, 아시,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백분위는 전체 수험생의 수분에 나보다 낮은 점수의 수험생 수 플러스 동점자를 나누기 이 한다. 그래서 뭐라고 했죠? 사탐이나 과탐 같은 경우는 백분위가 뭉치는 경우, 즉 백분위가 구십오, 구십육은 없는데 구십사만 있고 바로 밑에 또 팔십구가 되고 구십이 되고 이런 경우가 나타납니다. 동점자가 많을 때입니다. 자, 백분위 점수가 나와도 어떻게 해석할지 모르겠어요. 백분위 구십, 나보다 표준 점수가 낮은 수험생의 비율이 구십 퍼센트라는 뜻입니다. 자, 알아두셔야 돼요. 그래서 백분위는 당연히 수치가 클수록 좋은 겁니다. 수치가 클수록. 자, 그래서 우리가 백분위, 원점수, 표준점수, 백분위 등급 간 상관관계인데요. 자, 재작년에 봤던 수능시험의 얘기를 듣는 거죠. 수학 가형. 자, 수학 가형의 표준점수, 원점수 백 점일 때 백삼십사. 그 다음에 수학 같은 경우는요, 백 다음에 구십칠이 되는 경우 별로 없고 구십육으로 떨어지죠. 사 점짜리 하나 틀리죠. 그때 백분위가 구십구다. 자, 그런데 구십칠 점이 있다 쳐요. 이 학생도 백분위가 구십구네요. 그런데 뭔 달라요? 표준 점수는 다르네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수학 나형. 백 점 맞은 학생 백사십구. 어우, 굉장히 높아요. 그 다음에 하나 틀린 학생, 어, 자, 원점수 추정인데 하나 틀린 학생도 백분위 백이겠네요. 자, 그 다음에 두 개 틀린 학생 구십구네요. 백분위가 구십구죠. 자, 그런데 구십구위가 되게 많네요. 구십삼 점도 구십구네요. 사 점짜리 하나, 삼 점짜리 하나 틀려도 구십구네요. 구십삼 점은 제법 나오거든요. 아, 그러네. 자, 이건 왜 그런다고 했죠? 백분위가 결국은 백 안에 학생들을 전부 다 서열화하기 때문에, 어, 표준 점수가 다르더라도 백분위가 같이 나오는 경우가 나타난다. 왜냐하면 반올림의 효과 때문에 그렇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구십사 점 사는 구십사, 구십사 점 칠육은 구십오가 된다. 백분위에 대해서 좀 아시면, 아, 내가 나보다 시험 못 본 학생들이 몇이구나라는 걸 알 수 있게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만약 백분위가 내가 구십육으로 나왔다 그러면 나보다 시험 못 본 학생이 구십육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국어, 수학, 탐구의 백분위를 전부 다 백으로 나타나요? 예. 그러니까 이게 달라요. 표준 점수는 사탐 같은 경우는 백 점 만점이니까, 어, 국어, 수학 이백 점하고 좀 다른 느낌이죠. 그래서 합산 계산할 때 표준 점수는 탐구를 두 개를 합산하면 이백이 되잖아요. 백, 백이니까. 그렇게 해서 더하고 백분위는 탐구 두 개를 더하고 나누기 이를 해요. 그러니까 얘가 물원 생원을 받다. 그럼 물원 생원 점수 합치고, 왜냐하면 이렇게 되면 사백이 되잖아요. 백분위 물원도 백이고 생원도 백이니까. 그래서 삼백으로 나타낼 때에는 보통 두 개를 더하고 나누고 국어 수학을 합쳐서 계산을 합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고요. 백분위를 쓰는 학교가 서울권의 상위대학은 없지만 지방권의 상위 의치한 수일의 약대들 그리고 교대나 이런 학교들은 백분위를 쓰는 경우가 나타나고, 백분위는 표준 점수보다 그해 시험의 어, 난이도의 영향을 어, 보여주긴 해도 백분위가 조금 더 고정적이고 안정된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다음에 만나요.